안녕하세요, 제크티비의 제크입니다. 오늘은 짜잔, 이십 주년 리락쿠마입니다. 우선은 뽑는 영상부터 보러 가시죠.
정작 이런 데 오면 열심히 하는 것 같아.
뭐냐? 이십 번? 마우스 패드구나. 영어가 없- 그냥 일본어로 써있네. 그냥 소모인데 뭔지 모르겠다. 이것도 한자라서 똑같은 건데.
결제 대기 이쪽에서 주세요.
잘 뽑았거든? 파우, 제일 아래 파우치고 둘 다 파우치. 파우치, 파우치. 밀러, 뭐 이건 하나는 이것도 밀러네.
예.
네, 영상에 봤듯이 상의상이 <laughs> 전혀 없는 상태여서 우선은 가볍게 리뷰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총 이게 거울인데 밀러거든요. 근데 여기 총 두 종류가 있는데 제가 총 세 종류를 세 개를 뽑아서 동일한 게 빨간색이 하나가 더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마우스패드, 조그마한 마우스패드 하나, 그 다음에 파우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총 이렇게 열 개의 파우치, 아니, 여섯 개의 파우치와 세 개의 거울, 그 다음에 마우스패드, 총 열 개의 상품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. 이 예상보다 파우치가 너무 많이 나와서 세판인데, 아, 저 이후에 가신 분들이 대박이 터졌으면 합니다.
아, 주상 나오실게요.
E. 네가 해, 네가 해. 아, 너에게, 너의, 너의 오늘 물어보자.
알아.
응. F.
F, 네. F 둘. 색상 하나씩 드릴까요?
응. F, F네요.
F요.
G,
G, G 타올이고요.
E,
네, E 컵이고요.
H.
G,
음. F네요.
네, F 나오셨고요.
F, G.
네, G 타올이고요.
하, 진짜. G.
G 타올이에요.
보셨다시피 비상을 원했는데 이상 두 개, F, F상, 다음에 F상 또 두 개, 또 F상, F상이 좀 종류가 세 종류여가지고 두 종류와 한 종류, 그리고 H 참, 아크릴 참인 건데, H는 컵이에요. 그 좀 양이 좀 큰, 크기가 좀 큰데, 짠, 이렇게 컵, 커피잔인 따라큐입니다. 어, 나머지 하나는 색깔만 틀린 거여가지고 굳이 열어보지는 않을 거고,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접시, 짠, 짠, 이런 접시입니다. 상당히 귀엽긴 해서 그 다행히도 이거는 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바람에, 예, 그냥 간단하게 먹, 간단하게 사용하려고 그냥 뭐 나쁘진 않아서 버전이 두 개 이렇게. 어쨌든 다 조금 모양이 틀리니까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따라큐 분홍색 버전, 그리고 커피는, 커피잔은 짠! 피카츄 이브이 따라큐. 상당히 커서 딱 커피 한 잔 들어갈 정도 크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스푼. F가 종류가 세 개였는데 차라리 H가 말고 F가 하나 더 나와서 풀세트로 모을 수 있게 했으면 좋았는데, 짠! 이렇게 스푼입니다. 상당히 이뻐요, 스푼도. 그리고 요거는 테이블 웨이, 이게 tableware라고 해서 조그만한 접시 같은 건데, 짠! 네, 요런, 요런 거거든요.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팽돌이하고 얘가, 아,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. 자막으로 아마 나가고 있을 겁니다. 피카츄하고 이브이. 또 이거는, 아, 이렇게 라인업이 이거네요. 이렇게 되어 있는 접시와 tableware와 스푼. 그러고 보니까 스푼까지 다 모은 것 같은데요. 그러면 예, 파란색이 따라큐 전용. 마지막은 아크릴참입니다. 이거는 어쨌든 개봉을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바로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피카츄 나왔네요. 예. 어, 이게 제가 G상을 빠뜨렸더라고요. G상이 총 네 개인데 피카츄, 이브이, 팽돌이, 따라큐인데 네 개를 전부 다 가질 수 있게 되는 바람에 이렇게 전부 색깔별로 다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. 네, 따라큐입니다. 이게 사이즈가 딱 손바닥, 딱 손수건 사이즈여가지고 손수건으로 사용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제가 이번 잠실 팝업스토어 따라큐 제일복권을 한 <laughs> 결과물이었습니다. 비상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더 할 수는 없어가지고 네, 여기까지 하게 되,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구독자 여러분들은 본인이 원하는 걸 꼭 뽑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어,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빠이요.